안녕하세요. 저희 이제 오늘은 교토로 넘어갑니다. 교토. 우메다역으로 택시 타고.
우메다역에서 택시 우메다역까지 택시를 타고 가야 돼요?
우메다 아니 우메다. 그래서 여기 택시 정류장이 있다고 제가 호텔에 물어봤는데 어떻게 잡는지 모르겠네.
네. 택시 있네 저 앞에.
어디에?
저 줄 서 있잖아. 저 뭐야 저거.
왜 왼쪽으로? 아!
택시.
아, 일본은 왼손, 오른쪽 운전이지?
응.
아. 자동문. おはようございます。すいません。 오메다 station.
梅田。
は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택시가 깨끗합니다.
와, 진짜 깨끗해. 와.
이거 자동문이거든요. 자동으로 닫아줘요.
진짜야? 아, 맞다. 옛날에 자동이었다.
네. 아, 봤죠? 네?
<laughs> 벨트 매세요.
JR 阪急どっちですか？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JR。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아. 한큐, 한큐.
阪急の。
はい。
야, 이 바람 맞으면서 일본 택시를 타는 이 느낌.
조용히 해봐야죠.
ここ入っていったとこ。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잠깐만, 일단 밥을 먼저 먹어야 돼.
배고파.
자, 동전을 드릴게요, 먼저.
밥 먹을 데 있나? 어?
동전. 내가 이거 들고 있어?
아, 오빠 가방에 넣을래?
어?
나 버리면 안 돼?
쏟아질 것 같기도 하고.
나 버리면 안 돼. 안 돼. 쏟아져. 아니. <laughs> 우동 아리마스까? 없대. 스시 언니. 아,
우동 and 스시.
うどん and 寿司。
ないです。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여기다 노래 오빠 짐.
아, 우동 일본 말이었어?
응.
난 몰랐어.
아, 진짜? 우동 일본 음식이잖아.
나는 우동 뭐 다른 그게 있는 줄 알았어. 색깔 보소.
이야, 맛있겠다 이거.
역시 참치초밥을 시켰는데 부드러워.
맛있겠다. 어제 걔보다 더 맛있어 보이는데? 돈 들어갔다. 갈 건. 지금 보니까 여기 뭐가 와 있거든요. 아, 아저씨한테 물어봐. 가와라마치. 교토 가와라마치. 아하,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요거래요, 요거.
이거야?
저거. 아무데나 타자. 우리 두 명 앉을 수 있는데 앉자. 열어라. 여기 앉을까? 여기? 여기 앉자.
그래서 몇 분이나 가요?
1시간.
1시간? 뭐가 그렇게 오래 걸려?
왜 말이 없어? 급 말수가 줄어들었네.
네? 좀 피곤해.
급 줄어들었어.
아, 배불리 먹어서 그런가 봐.
<laughs> 자요, 자.
Speak English? 애기가 앞에 앉았는데
This crazy about so every train and <laughs>
<laughs> 애기가 우리 일본어 못한다고 했는데 계속 일본어로 말 걸어.
자, 일단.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야. 이제부터 어디로 가야 돼요?
모르죠?
아니, 뭐 걸어서 가야 된다며.
아, 맞다. 나가야지, 나가야지. 교토다, 교토.
야, 여기 이렇게 생겼네, 여기는.
교토는 느낌이 완전 다른데? 너무 달라, 너무 달라.
네?
저기 오사카랑.
야, 물 깨끗하네.
어디, 어디?
물 깨끗해.
오, 기모노 엄청 많이 입고 다녀요. 그 한국의 경주라서.
어디 빌려주나? 기모노를?
빌려주니까 있겠지. 저거.
띠또 띠띠도.
한 줄 기차 하는 거야?
응.
여기 학생들 한 줄 기차에?
응.
우리 같이 할까? 한 줄 기차?
예, 잡아요, 여기 빨리.
어디? <laughs> 지금 잡고 가는데 친구들. 일렬로 쭉. 여기입니다. 어디 가요? 여긴데.
여기야, 여기.
들어갑시다. 문 연 거 맞아?
예, 자동문 아니에요?
문 연 거 맞아? 들어가.
야, 여기 맞아? 맞는 거 같은데?
어?
여기 왜? 빨리 들어가세요.
무섭냐? すいません.
お二人様分のパスポートをコピーさせて
아, 패스포트.
아.
いただきます。
아, 지금 토니님이 갑자기 저 빨간 아까 거기 가자 그래가지고 검색해봤더니 야사카 신사래요.
예. 예. 예.
거기가.
그래요. 신사 같은 데도 한번 들어갔다 와야 되거든요. 일본에 오면은.
야사카 신사 진짜 갈 생각 하나도 없었는데 왜?
와, 이건 뭡니까? 여기 한번 잠깐 들어갔다 올까요?
여기 남의 집 아니야?
이거 집 아니에요? 집인가? 집이 이렇게 길어?
문패 있는데? 아니야?
아니, 이거 그냥 아니, 안 돼, 안 돼.
저기. 일단 안 돼. 그 도둑놈 취급 경찰서 철컹철컹.
괜히 일본에
인력거다.
그러니까 저 인력거를 타야 된다니까?
어디서 타요? 타고 싶다.
응?
와, 근데
저게 일하면서 운동도 하고 좋겠네. 응?
힘들겠다. 근데 집에 가면 뻗겠다.
저희도 지금 일하면서 지금 걷기 운동 계속하고 있잖아요.
일한다고요?
캐리어 들면서. 아니, 카메라 잘 찍고 있는 거 맞아요, 지금?
이거 누가 일해요, 누가?
응?
누가 일해요?
저희 지금 영상 찍는 거 일이잖아요.
그러면은 사장님,
예.
직원들 일하면은 밥도 좀 주고 이렇게 간식도 좀 주는데 <laughs> 저는 왜 커피도 안 사줘요?
예. <laughs> 죄송한데 당신이 사장이고 내가 직원이에요.
나 지금 커피 마실 시간 돼서 이게 지금 텐션이 확 떨어졌어요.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 사람 웃긴 사람이네? 당신이 나를 해줘야지.
<laughs> 커피 사줘.
예? 이런 게 어디 있어요? 직원이 사장한테 사주는 게 사장이 직원한테 사줘야지.
<laughs> 내가 사장이야?
그럼 네가 사장이지. 그럼 내가 사장이냐?
<laughs> 어딘데? 맞게 가고 있어, 직원아? <laughs>
아, 저 결혼하는 건가 봐요.
웨딩 사진. 저거 웨딩 사진이야.
그러니까.
결혼이 아니고.
그러니까요. 결혼이 웨딩이고 웨딩이 결혼이지.
뭐 많아 오빠. 야시장 같이. 오징어. 오징어 하나 먹으면 안 돼요?
이렇게 이거 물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거 그런 거 없나?
물, 아.
물 이렇게 이렇게 부어가지고 이게 그 신체에 있는 뭔가를 깨끗하게 씻어내는 그런 의식 같아요.
신성한 곳이라서.
뭐 그런 거 같아요.
이렇게 하고 그냥 다들 가네?
그렇게 하고 가는 거예요. 자, 됐죠?
응. 우리 이제 깨끗해졌어.
이렇게 하고 이제 이렇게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렇게 하고 이제 오징어 먹으러 가자. <laughs> 여기 오징어 맛있나 봐.
에?
줄 서 있어. 와, 맛있겠다. 오, ありがとうござい ます.
Thank you. 여기에서 계단에서 이렇게 다 앉아서 먹고 있어요. 냄새 한번 맡아볼래요?
잠깐만.
맛있어?
우리나라 오징어 볶음 있지, 반찬.
응.
그거 안 맵게 한 거. <laughs>
이거 뭔가 지금 인사하고 돈을 저렇게 노트를 저렇게
지금 뭐 동전 던지기 하고 있어. 던지는 거야? 놓는 거야? 아, 여기다가 돈을 넣는 거야.
돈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빨리 와.
자.
12분 코스.
응.
これ、선택하세요. 12분, 22분で。
응.
一番人気なのは30分が人気 よ。
응.
아, 인기가 30분이래, 오빠.
응.
もちろん인데、もちろん인데 인력거대.
오케이. 응. 아, 모처럼인데 30분을 타라 이거야.
아, 30분. 아, これ。
아, 서도.
はい。
자,
천천히.
천천히.
타세요, 타세요.
와!
야, 이게 인력거.
아, 안전벨트.
안전벨트!
안전벨트. 오케이, 오케이.
안전벨트도 지금 매요.
모처럼인데.
모처럼인데. <laughs>
오케이. 저는 신라고 합니다.
아, 예, 예, 예.
신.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핸드폰 있어요?
네.
예.
핸드폰.
핸드폰 있어요. 한국말 잘하시네요.
하나, 둘, 셋. 인증샷.
<laughs> 어떻게 나 너무
인증샷네.
아,
인생샷. 오, 진짜
인증샷.
감사합니다.
인생샷.
감사합니다.
인증샷네.
오.
오케이, 출발.
출발.
출발. 야, 이게 뭐라 그럴까? 어떻게 이게 인력거 타는 게,
처음 타봐요.
편안하세요?
아, 예, 편하네요.
네.
진짜?
예, 진짜.
네.
예. 이게 이 인력거 타는 느낌을 말로서 표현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말로서 표현을 잘 못하겠어요, 지금.
저는 한글을 조금 공부 중입니다.
아, 공부 중이세요?
와.
어려워요.
어려워요?
너무 어려워요.
<laughs> 일본어도 어려워요.
사장님, 사장님 유튜브에 올라갈지 모르는데 괜찮아요?
우리 유튜버.
사장님이 인기 짱일지 몰라요.
유튜버! 진짜?
얼굴 나와도 돼요?
진짜?
사장님 얼굴 괜찮아요?
예?
안 돼요?
잘생겼어.
잘생겼어. Nice guy.
아니 아니.
大変ですか?
괜찮아요.
괜찮아요. 大丈夫です?
아,
네.
아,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야,
천천히 가도 돼요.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아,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뭐가요?
신ね.
유튜브에 얼굴 넣.
응.
시나? 신?
이름은 신.
신?
신이야.
신이야.
신야.
오케이.
네.
이 신이야. 신이야 사장님.
여러분 여기 오시면은 신야 사장님 찾아주세요.
신이야 사장님 찾으세요. 항공.
공주님은 또 왕자님에
아, 공주님 왕자님. <laughs> 아이고, 이 나이에 공주님 왕자님 소리를.
아, 부끄럽네 이거. 예.
<laughs>
<clears throat> 내리막길이에요.
괜찮으세요? 여기 내리막길인데.
어?
여긴 또 요령이 있겠지. 막 달리는 거야? 내가 무서운데? <laughs> 잠깐만, 내리막길 무서운데? <laughs> 아저씨가 놔버리면 우리 굴러가는 거 아니야?
그럼요.
선물이 있어요.
선물이야?
선물이요?
네.
무슨 선물이야?
모처럼인데.
모처럼인데. <laughs> 유행어.
모처럼인데.
<laughs> 아, 귀여워.
合ってる？引力ステッカー。
이게 뭐야?
스티커.
ステッカー。
인력거 스티커.
うん。아, 영수증.
아, 필요 없어요.
괜찮아요?
컴퍼니.
아, 컴퍼니.
캄파니. <laughs>
회사에서 이 영수증 꼭 끊어줘야 된대요. 영수증 꼭 끊어줘야 된대요.
아저씨 매력 터져.
영수증 안 끊어주면 안 된대. 우리 회사기 때문에.
그러니까 매력 터진다, 매력 터져.
아, YouTube じゃないよ。
유튜브잖아요, 이러잖아. <laughs> 유튜브잖아요.
유튜브니까 이거 확실하게 해야 되거든.
<laughs> 아, 웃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이.
천만에요.
안녕히 계세요.
천만에요.
바이. 예.
감사합니다.
야, 이게 저분은 개그맨을 하셨어야 돼요.
모처럼만의 공주 소리 들었어. <laughs> 자, 기온거리에 왔습니다. 기온거리가 이렇게 다 일본 전통가옥 형식으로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되게 유명해요. 우리나라 경주 같은 그런 곳. 이런 가게들이 있네. 이런, 아우, 여기가, 오빠 여기가 활발하네.
아, 그러네. 아, 그러네.
아,
경주보다는 조금 짧아요. 예? 경주는 뭔가 되게 길고, 예?
거긴 경리단길.
그렇죠.
황리단길인가? 경리단길은 어디야?
황리단길, 황리단길.
경리단길은 어디야?
아, 거의.
잘못 샀어.
왜요?
아니, 라떼, 카페라떼 시럽 넣기 귀찮아서 허니 카페라떼 시켰거든.
그럼 맛있겠네.
꿀, 진짜 꿀이 들어가가지고 그냥 시럽이 아니고 꿀 냄새가 나서 커피 향을 확 죽여버리는데.
허니면. 아,
꿀이랑 커피랑 만나니까 상한 맛 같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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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못 먹을 정도는 아니지만 어쨌든 그 허니 라떼는 아닌 것 같아요.
예, 예.
그냥 시럽 넣어서 드세요.
아무튼 맛있게 드세요. 그 간절히 원하던 커피니까.
맛있게 먹을게. 내 돈으로 샀어, 직원아.
예. <laughs> 그러면 내 돈 쓰지. 내 돈 써도 되는데.
<laughs> 돈을 줬어. 나한테 돈 안 줬잖아.
어? 야, 네 돈이 내 돈이고 내 돈이 네 돈이고 다 그런 거 아니야?
그냥 가서 사오라며. 아니, 나 돈도 안 주고 그냥 가서 사와 이래놓고 뭘 돈 안 줬. 그래, 알았어. <laughs> 아, 설명해
아.
お荷物こちらに
주시나 봐. 아, 짐 여기 놔주셨고. 아, 요런 식으로 돼 있구나. 오, 오, 그거 뭐 있는 거야?
이게 창문 같아, 창문.
창문이라고?
이런 거는 일본은 그냥 열면 안 돼, 이렇게. 두 손으로 이렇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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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여기 뭔가 이렇게 뭐가 있네요.
뭐가 있네.
예?
여기는
자, 한번 열어볼까요, 이거?
뭐야?
아, 이게 유리로 이렇게 돼 있는데.
아, 바깥에 요 거리가 보이는구나.
아,
이렇게 우리 들어온 거리.
그러니까요.
ちらです。どうぞ。
아,
はい。
아, すいません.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laughs> 조용히 해.
저희는 토토부부였습니다.